이 사실을 안 이 에서, 형 에서는 대성통곡을 하면서 막 아버지 나에게도 줄 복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라며 대성통곡을 하면서 말이죠. 자기 복까지 뺏어간 이 동생이 이 야곱을 그냥 앙심을 품고 막 이 야곱을 그냥 어떻게든 뭐 사단을 내려고 막 장자 명분을 두고 한 집안에 일어났던 뭐 비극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야곱의 행동이 여기서 그치지가 않았습니다. 형의 위협을 받고 있어서 자기 외삼촌 되는 이 라반, 이 하란으로 도망을 막 치죠. 거기서 20년 가까이를 일을 하지만 이 삼촌 라반이, 외삼촌 라반이 하도 자기의 품삯을 요리 바꿨다 저리 바꿨다 요리 바꿨다 저리 바꿨다 막 이렇게 하니까 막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외삼촌이 이 야곱에게 똑같이 그렇게 하죠. 이 야곱은 더 이상 참지를 못해가지고 라헬과 레아와 또 자기 여종들과 자녀들과 또 그동안 길렀던 이 짐승들을 데리고 그야말로 야반도주를 합니다. 야반도주. 뭔가가 시작부터 잘못되었는지 이 야곱의 인생의 굴곡들이 이렇게 험난할까? 그래도 자기 식솔들이 있고 딸린 아들, 딸들이 있고 여종들이 있고 있다 보니 그야말로 살기 위해서, 참 살기 위해서 참 몸부림치는 그런 또 딱한 모습을 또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야곱이 말이죠, 얼마나 참 영리한지 말입니다. 이 형 에서를 만나면 잡혀 죽을 것 같으니까 형을 만나기 일보 직전에 그 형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뇌물 아닌 뇌물, 막 물질 공세를 형에게 막 이렇게 하죠. 심지어 그 형을 만나자마자 혹시 형이 나를 죽이면 어떡하나, 형이 혹시 우리 처자들과 식솔들 다 죽이고 앗아가면 어떡하나, 군사를 거느리고 온 형을 만났는데 아유 잘못하다가 나는 이제 여기서 인생 끝났구나 라는 그 마음이 들었는지 야곱이 형 에서에게, 형님, 제가 형님의 얼굴을 뵈니 하나님을 뵙는 것 같습니다 하고 그야말로 사탕 발림 말 비스무리하게 이렇게 하면서 형의 그 마음을 최대한 누그러뜨리려고, 그동안에 하나님께서 야곱에 큰 복을 주셨지만 형 에서는 그동안 얼마나 그 마음에 앙금이 심하게 쌓였겠어요. 그걸 조금이라도 누르트리기 위해서 그야말로 참 사탕 발린 말도 이렇게 합니다. 또 참 신기한 게 이 야곱이 말이에요. 형을 만나러 갈 때 이 식솔들을 배열하는 대열 자체가 딱 틀려요. 가장 앞쪽에는 자기의 여종들과 그 아들들, 그 다음에 레아, 그 다음에 가장 사랑하는 라헬과 그 자식들 가장 뒤에 후방에다가 배치합니다. 그야말로 자신이 좋아했던 라헬과 그 자녀들은 가장 뒤쪽에 이렇게 배치를 하는 거 보면은 참 똑똑해 보이기도 하고 참 인간적으로 볼 때는 참 약삭빠르다, 영리하다. 그 삶이 전투적이었습니다. 참 숱한 인생의 고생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시기 위해서 참 고단하게 그를 훈련시키시고 단련시키십니다. 이것이 바로 한 인생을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빚어가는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오늘 28장에 본 이 야곱, 형의 장자권을 빼앗고 외삼촌 집으로 참 도망가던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이 외삼촌 이 라반 집으로 가는 이 도중에 이제 해가 뉘어뉘어지고 이제 어두움이 이제 찾아오고 그동안 이 여정이 얼마나 피곤했는지 진짜 하늘을 이불 삼고 어디 있는 돌 하나를 주워 와가지고 그 돌을 베개 삼고 이렇게 이제 밤에 이제 잠을 자요. 잠을 이렇게 자는데 꿈을 꿔요, 꿈을. 여러분, 지난 밤에 어떤 꿈을 꾸셨습니까? 잠을 이렇게 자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하늘까지 닿아 보이는 그 사닥다리 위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이 꿈에서 이렇게 야곱이 이렇게 본 거예요. 이거 뭐지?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가끔씩 이 꿈을 통해서 계시를 하죠. 그러나 너무 이 꿈에 또 빠져들어서는 또 곤란합니다. 진짜 가끔 인생에 몇 번씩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예견하시곤 합니다. 근데 꿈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야곱에게 약속을 하세요. 약속을. 그 약속이 오늘 13절, 14절, 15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걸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렇습니까? 너에게 땅과 복을 주고 너의 임마누엘이 되시겠다라는 거예요. 땅과 복을 주시며 임마누엘이 되시겠다. 늘 너와 함께 하겠다. 하나님의 그 미션이 마치는 그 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하겠다. 떠나지 않겠다. 13, 14, 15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사기꾼처럼 속이는 자처럼 형과 아버지 이삭을 깜쪽같이 속여 참 장자명분을 빼앗은 이 도둑과 같은 이 야곱에게 하나님이 이 세 가지 이 약속을 이렇게 합니다. 야, 어찌 보면 자신의 그 목적을 위해서 참 방법을 가리지 않아 보이는 이 야곱에게 어떻게 이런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을 주실까? 참 성경을 읽다 보면 참 이해가지 못하는 장면들도 이렇게 나옵니다. 어떻게 이런 자에게 하나님이 벌을 내리셔야지, 하나님이 채찍을 드셔야지, 어떻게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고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이 야곱에게 하나님이 이런 언약을 하실까? 참 이 성경을 읽다 보면은 좀 이해가 되지 않은 부분이 가끔씩 이렇게 나오죠. 아버지와 형의 뒤통수를 친 자에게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 인간의 계획과 달랐나 봅니다. 주님은 그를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까지는 얘기하는데 아직까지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얘기는 아직 하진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13, 14, 15절에 이 말씀을 주시면서 결국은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아브라함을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그 복의 통로로 쓰시겠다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결국 하나님께서 이 야곱을 이스라엘로 개명을 하시고 12지파를 이렇게 이루게 하십니다. 이걸 볼 때 이사야 55장 8절 9절의 말씀처럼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 생각이 틀리다는 거예요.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 생각과 우리 생각이 완전히 틀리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말이죠, 이 하나님의 이 언약을 잇는 이 축복의 통로로 쓰임 받은 이 야곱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 신앙인의 이 자세, 믿는 자의 자세, 이 자세를 어떻게 가져야 되나? 여러분, 사람도 자세가 바르지 않으면요, 모든 병이 와요. 병이. 자세가 바르지 아니하면은 이 척추에 문제가 오면은 우리 모든 신경들이 이 연수 쪽으로 다 연결돼 병이 옵니다. 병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첫째, 우리 인간의 몸도 마찬가지로 이 자세가 발라야 돼요. 꾸정하게 있으면 말이죠, 늙어서도 허리가 이렇게 굽어지게 되고 만병의 근원이 척추라고 할 정도로 이 자세를 바르게 세워주는 이 척추가 너무너무 중요하죠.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도 신앙의 골격, 신앙의 뼈대, 신앙의 이 프레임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골격을 신앙 이 처음부터 잘 이렇게 세워나가면은 아주 건강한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될까? 첫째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내 생각으로 믿어서는 안 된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으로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자꾸 내 생각이 자꾸 들어가요. 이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을 그냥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 말씀에 자꾸 자기 생각을 자꾸 집어넣어요. 이렇게. 여러분, 이 야곱의 할아버지 되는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네 늙은 나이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하니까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 비웃죠. <laughs> 내 나이가 100살이 되는데 무슨 아들을 낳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받지 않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의롭다 여긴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 믿음의 수준 자체가, 이 레벨 자체가 하나님 말씀을 받지 못하는 거죠. 거기에 더해서 아내 사라도 마찬가지죠. 폐경기가 되고 이제 끊어진 이 여종에게 무슨 아들을 주신다고 하십니까? 하면서 막 웃어요. 그 하나님이 너 웃었지? 나 안 웃었는데요. 너 웃었지? 안 웃었는데요. 하나님과 웃었느냐 안 웃었느냐 그 때문에 하나님과 다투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은 그 실상은 하나님 편에서가 아닌 자신 편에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1장에 보면 이 세례 요한의 아버지 된 사가랴, 이 대제사장이었죠. 아니, 제사장이었죠. 이 사가랴도 그렇습니다.
나이가 늙어 하나님께서 이 사가랴에게 아들을 줄 것이다 라고 하니까 이 사가랴도 아브라함과 같이 똑같은 반응을 보여요. 이 늙은 나이에 이 노인네가 무슨 하나님의 자녀를 생산한다고 합니까? 그런 의문과 의심을 이렇게 품죠. 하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사가랴를 입을 봉해버려요. 입을 봉해버려요. 벙어리가 되게 해버려요. 벙어리가. 한동안 말 못하는 벙어리가 되게 해버립니다. 제사장이었는데 말이에요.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여러분이 세상에 나가서 일을 하든 주의 일을 하든 구분 없이 주님 안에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내 인간적인 계산과 내 인간적인 계산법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인간적인 계산법으로 하면은 그때는 돼요. 그 당시는 돼요. 그러나 멀리 보면 그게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을 이렇게 자꾸 내려놓는 것이 이 신앙의 훈련입니다. 내 생각으로 딱 고정관념에 잡혀 있어 버리면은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믿음이 좋으냐 믿음이 적느냐는 내가 무슨 새벽 기도를 많이 나오고 오후 예배, 오전 예배, 수요 예배, 그 예배를 많이 참여한다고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한마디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으로 아멘으로 받고 그것이 내 것이 되도록 내 생활 속에, 내 삶 속에서 주님의 말씀으로 그대로 받고 내 삶에 적용하면요, 그것이 여러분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의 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언약을 잇는 가정이 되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이 땅에 살면서 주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며 주님의 나라까지 갈 것인가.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믿음은 그래서 역사한다. 그걸 믿음은 이긴다 라고 하죠. 여러분, 이런 믿음의 역사함을 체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린 믿음이 없어요. 여기 보면은 믿음이 있다고 하지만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잘 믿질 않아요. 자꾸 생각을 너무 첨가해. 인간적인 생각. 이래저래 주판을 두드리니 답이 나옵니까? 답이 나오지가 않죠.
아마 이 모세도 이 홍해를 바라볼 때 봤으면 아마 그냥 다 죽자 그랬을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믿고 홍해가 갈라지고. 그리고 이 말씀을 믿으면은 됩니다. 그러나 믿지 못하면은 홍해의 수장이 됩니다. 둘째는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되 어떤 하나님을 믿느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어떻게 믿으세요, 이 말씀을? 여러분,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것을 믿으시는 분은요, 끝난 거예요. 신앙생활이 끝난 거예요. 내가 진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이 말씀을 진짜 믿는 사람이라면은 여타부타 부타부타 이런 말을 할 필요도 없어요. 왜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예수님이신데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예수님이신데요. 그분을 우리가 영접하고 믿는 사람이라면, 아는 사람이 아니라 나 알아, 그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요, 구원받는 건 우리가 알아서 가는 게 아니에요. 수많은 신학자들이 얼마나 방대한 신학적인 지식들을 알고 있습니까? 매일마다 쏟아지는 책들을 여러분, 그 누가 감당하며 다 읽어낼 수 있겠습니까? 지식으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믿음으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주 겨자씨만한, 아주 보이지 않는, 여러분 겨자씨 보이지도 않잖아요. 결명자씨보다 더 작은 아주 조그마한 겨자씨만한 그 믿음만 있어도 산을 들어서 바다에 던진다고 할 정도로 우리가 그만한 믿음조차 없다라는 겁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라고 로마서 10장 10절 이하에 말씀하죠. 여러분, 우리는 요 단계까지는 다 왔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기에 구원의 탈락에 되어 지옥 갈 사람 여기 있습니까? 저는 구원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 확신이 없으면은 교회 오기도 힘들어요. 그러나 우리는 이 단계에서 계속 머물러 있어서는 안 돼요. 아, 내가 구원받은 거 하나에, 내가 하나님 백성 된 거 하나에 감사하는 건 좋지만 여기에 만족하고 안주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더 이상 성장이 없어요. 성숙함이 없어요.
이 구원의 확신의 단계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돼야 돼요. 이것이 뭐냐? 주님의 그 일하심이 있잖아요. 내 삶을 통해서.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기적 아니겠습니까? 하늘나라 가서도 옛날에 갔었어야 될 우리 모두 다가 아닙니까? 망해도 옛날에 다 망했어야지 우리 아닙니까? 죽어도 옛날에 다 죽었어야 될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말이에요, 저를 포함하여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 너무 불쌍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천국 백성 삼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구원의 단계에서 한 단계 우리는 업그레이드가 돼야 돼요. 뭐냐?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기적을 맛봐야 돼요. 그래 뭐가 생기느냐? 맛이 나고 멋이 생깁니다. 이 무슨 맛이요? 무슨 멋이냐? 바로 예수 믿는 맛이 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내가 신앙생활 하는 그 맛이 이런 맛이구나. 내가 참 선택을 잘했다. 그리고 교회 다니는 멋이 나는 거예요. 옛날엔 신앙생활 하면서 성경책 들고 다니면 누가 볼까 창피해가지고 그냥 막 그랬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맛과 교회 다니며 신앙생활하는 멋이 나야 합니다. 그래서 이 멋과 이 맛을 아는 사람이 신앙생활에 흥미를 느끼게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에 아주 신비한 이 묘미를 이렇게 맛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이끌어가는 동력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 하는 것이, 우리가 궁극적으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그냥 사람 만나서 교제하고 밥 먹고 그냥 얘기하기 위해서 교회를 온 것이다 라고 하면은 그것은 우리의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은 부가적인, 부차적인 것들이에요. 우리 신앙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내 것으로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잘 내 속에 다이제스션, 소화를 잘 시켜서 때로는 책망과 교훈과 바르게 함, 막 속살퍼 같은 하나님의 화살 같은 말씀이 떨어지면요, 어떤 사람은 막 아파가지고 견디질 못해요. 막, 저것만 나한테 하는 말씀이다. 막 그냥 뿔따구가 나는 성도가 있는 반면에, 그래, 그래, 하나님 말씀이지. 그래, 그걸 아멘으로 받아들이자. 쓴 약이 내 몸에도 좋다고 하지 않냐? 때론 쓴말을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그것을 내 몸속에 아멘으로 소화하고 흡수시켜서 내 영혼의 모난 부분, 잘못된 부분, 상처 난 부분을 주님께서 치유하고 회복시켜 줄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면서 여러분 이걸 받아들인 사람이 어때요? 하나님 앞에 성숙한 신앙인으로 하나씩. 근데 여기를 넘지를 못해. 여기를 넘지를 못해. 여기를 넘지 못해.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주시는 언약을 보세요. 결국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복을 내려주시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이 야곱의 이름을 개명을 해버려요. 너는 더 이상 야곱이 아니다. 너는 더 이상 하나님을 속이고 사람을 속이고, 예? 딴 사람의 발이 뒤꿈치를 잡아버리는 그런 사기꾼이 아니야. 이제 너는 이스라엘로 내가 개명을 해주마. 과거의 모든 삶을 청산해버리는 거예요. 옛날에 하나님을 믿긴 믿었지만 세속 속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늘 세속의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세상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라 늘 내 육의 욕구를 위해서 살아왔지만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개명시켜 더 이상 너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엄청난 하나님의 선포가 일어나죠. 이 뭐냐? 바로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와 그 말씀 속에서 내 삶이 upside down이 되는 거예요. 완전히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갱신이 일어나는 거예요. 폭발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경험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궁극적인 목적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새로움, 거듭남, 갱신, 변화 없이 루틴하게 그냥 틀에 박히듯이 왔다 갔다 하면 절대로 교회의 변화도 없고 신앙의 갱신도 없고 신앙의 성장도 없고 신앙의 성숙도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변화와 갱신이 일어나면 나의 신앙의 발전이 있고 신앙의 성숙이 있고 가정의 변화가 생기고 자녀들이 변화가 생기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허락하신 그 사업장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그러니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을 받으니 당연히 교회가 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체험하세요. 그냥 고만고만하면 고만하게 사지 마시고, 뭐 어른들이 그러잖아요. 이래도 한평생 저래도 한평생. 그거는 그냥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들의 삶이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요, 돈을 벌어도 말입니다. 사업을 해도 말이죠.
돈 모아가 뭐 살까, 뭐 먹을까, 이건 아직까지 세속적인 생각입니다. 아직까지 세속의 육이 가득한 사람이에요. 내가 돈을 벌어서 말이지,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이 물질이 쓰임 받도록 내가 하겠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더 부어주세요. 더 부어주세요. 그러나 요거 딱 꽁치고 말이죠. 이걸로 뭐 하고 이걸로 뭐 하고, 절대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절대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 말이에요. 우리가 아는 건 추상적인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 바로 저와 여러분과 동행하시고 지금 여러분 예배 자리 옆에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더욱더 우리 신앙이 단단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겸손해지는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내가 겸손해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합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빚어가는, 바로 그 야곱의 일생이었습니다. 야곱의 일생이었어요. 말로만 하나님은 능치 못한 일이 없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우리 삶 가운데 나의 환경과 능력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확신에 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참 애매한 자세를 취하지 않게 하옵소서. 죄에 대하여는 단호하게 하시고 말씀 앞에서는 확신과 믿음으로 그 주님 말씀을 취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신앙인의 자세요, 신앙을 가진 신도의 마음의 태도일 줄을 믿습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 책망이 아닌 칭찬받는 믿음의 자세와 태도를 가지는 복된 주의 백성 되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